날 찾아!
지금 세팅이 어떻게 되냐면은 초구 1돌에 루샤카고요. 사이퍼 명전에 루샤카고 스파클 2돌에 루샤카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아케론 2돌이고. 그러니까 지금 사이퍼 빼놓고서는 전부 다 돌파가 되어 있는 파티거든요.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그러니까 명전 파티는 아니라는 거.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오, 나쁘지 않아. 역시 저속 아케론은 고속 스파클이랑 잘 어울린다니까. 이 스파클 버프가 1.9턴이어가지고 버프 주고 다음에 아케론 턴 오기 전까지는 유지가 되니까.
불이 좀 약하군요.
아스트라 1돌이요? 추천드립니다. 후회 안 하실 거예요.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자, 촤, 촤, 촤.
80곡 흑돌 나서 JERE 처음 뽑아보네요.
내릴 거야.
행적 다 했는데.
아, JERE가 찾아왔군요. 귀여운 JERE가.
여럿이 말하면 어떤 일도 사실이 돼.
오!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야, 죽지마, 고양아! 고양아, 죽지마! 안 돼, 사이퍼! 뾰로롱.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카스토리스 안 뽑은 사람 없죠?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야, 스파클 넣으니까 영락클 된다. <laughs> 와. 나의 스파클 이돌이 죽지 않았어, 지엔지야. 일자리를 찾았다, 스파클아. 지엔장. 지엔장 믿고 있었다고. 드디어 찾았다, 영락클 파티. 아, 이러면 이제 히아킨이랑 트립이 다 딴 데로 보낼 수 있다. 지엔장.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스타레일에 사이퍼가 나왔습니다. 네, 대황 사이퍼 엠포리오스를 지켜온 가장 최고의 영웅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 그리고 스토리상 진짜 제가 극티라서 사실 눈물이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닌데 사이퍼의 그 스토리를 보면서 저도 모르게 진짜 울컥하게 만들었던, 사실 사이퍼가 지금 성능적으로 그렇게 막 환영받는 포지션은 아니에요. 상황적으로 봤을 때 이 픽업 플랜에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조금 사이퍼가 안타까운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저는 오늘 사이퍼를 뽑아가지고 이렇게 써봤을 때 그런 어떤 스토리적인 서사적인 매력 플러스 실제로 써보면서도 되게 만족스러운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만족스럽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사이퍼에 대해서 뭐 세팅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일단 이 친구에 대한 평가 먼저 좀 진행을 할게요. 사이퍼 꼭 뽑아야 되느냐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꼭 뽑아야 되는 캐릭터는 아닙니다. 너무나도 당연해요. 사이퍼보다 훌륭한 서포터들 혹은 사이퍼보다 조합을 했을 때 더 고점이 나오는 친구들은 있습니다. 근데 이걸 뒤집어서 말하면 그 친구들이 없을 때 사이퍼를 쓰기에 매우 좋다라는 얘기가 될 수 있겠죠. 그럼 저는 트리비 가지고 있으니까 사이퍼 필요 없겠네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재밌는 게 뭐냐면 트리비는 몸이 하나죠. 근데 스타레일은 현재 파티를 두 개까지는 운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트리비를 카스토리스 파티나 마이데이 파티 조금 더 어울리는 이런 쪽에 보내줬을 때 나머지 반대편 파티에서 서포터가 좀 애매한데? 라고 느껴지신다면, 이게 마이데이한테 로빈을 주자니 좀 애매한 그런 느낌이 있죠. 그래서 내가 그러면은 트리비 말고 넣어줄 애가 누구 있지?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사이퍼가 있다면 이 친구를 싹 넣어가지고 트리비만큼의 힘은 못 내는데 거기보다 조금 낮은, 고점이 조금 낮아지긴 하지만 그 포지션을 가진 캐릭터로서 쓸 수가 있다라는 거. 일단 그것만으로도 사이퍼는 가지고 있을 때 응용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이퍼는 지금 꼭 가져가야 되는 캐릭터 아니지만 가지고 있으면 여기저기에 쓸 수 있는 약간 보조무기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젠레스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은 여러분들이 아스트라를 데리고 있어요. 근데 아스트라는 몸이 하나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두 번째로 좋은 서포터로 얘기하는 게 트리거죠. 그래서 아스트라가 들어가야 될 자리에 트리거를 넣음으로써 보조하는 느낌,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퍼도 데리고 있으면 분명히 여기저기 쓸 포지션은 나온다라는 거. 그리고 사이퍼는 솔직히 저같이 이 오토 플레이를 좋아하는 유저한테는 그다지 매력적인 친구는 아니에요, 사실은. 왜냐하면 사이퍼는 이 메커니즘 자체가 이 파티 전체의 딜량을 좀 가지고 와서 코인으로 누적을 했다가 그걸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필살기로 터트리는 그런 캐릭이거든요. 그래서 딜 조절이라든가 완급 조절을 좀 해줄 수 있는 캐릭인데 오토로 굴리게 되면 에너지가 꽉 찼을 때 그냥 바로바로 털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전략적인 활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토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실 사이퍼를 데려왔을 때 좀 오히려 귀찮아집니다, 이 친구를 쓸 때. 근데 수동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매력적인 캐릭이 될 것이다. 약간 그 남자들끼리 펜션 놀러 갔을 때 찌개 끓이면 찌개 맛이 애매하잖아요. 막 너무 달기도 하고 막 맵기만 하고 막 짠맛도 이상하고, 그럴 때 해결할 수 있는 게 라면 스프 하나 딱 넣으면은 맛이 맛있어지죠. 약간 사이퍼가 그런 라면 스프 같은 친구? 어떤 파티든지 간에 이 친구를 집어넣으면 뭔가 좀 슴슴했던 파티에 재미가 들어가게 되고 뭔가 조금 아쉬웠던 파티에 좀 도움이 되게 되는 그런 캐릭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사이퍼를 뽑지 않아도 될 이유가 있을까라고 한다면 당연히 3.4 버전 때문이겠죠. 3.3 버전까지 픽업을 쭉 봤을 때 이 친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저기 들어가서 라면 스프처럼 맛있는 파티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하지만 결국에 우리가 이제 과금을 할 수 있는 그 금액의 총량이라는 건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스타레일만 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뭐 젠레스를 하시는 분들, 아니면 원신 하시는 분들, 명조 하시는 분들, 아니면 니케 하시는 분들, 뭐 블루아카이브 뭐 등등등등 여러 가지 게임들을 동시에 즐기시는 분들은 지금 매우 매우 힘든 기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게임들이 막 1주년, 2주년 이벤트를 하고 막 콜라보를 하고 이러면서 이 뒤에 엄청난 이제 또 신규 캐릭터들을 쭉 줄지어 놨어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지금 사이퍼에 과금을 하거나 내가 투자할 만한 여력이 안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사이퍼를 좀 넘기시게 될 텐데, 저는 또 그게 맞다고 봅니다. 앞서 제가 좋은 부분을 부각해서 설명을 드렸지만 결국에 그것들이 다시 한번 얘기해 보자면 사이퍼가 굳이 없어도 굴러가게끔 내가 파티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혹시 내가 과금이 좀 힘들다, 나는 3.4 버전의 파이논을 들어갈 거고 혹시 돌파를 할 거고, 아니면 난 사이버를 기다리고 있고, 아니 명조에서 뭐 카르티시아를 기다리고 있다라든가 이번에 젠레스에서 뭐 의연을 뽑았고 아스트라 뽑았고 이런 분들은 자연스럽게 아마 사이퍼는 좀 넘어가게 되는 그런 픽업이 될 것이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사이퍼의 좀 구조적인 아쉬운 점이 하나가 있는데, 이제 이게 뭐냐면은 메인 딜러가 강하면 사이퍼의 코인 누적이 좋아지죠. 그래서 사이퍼의 딜량이 올라가요. 그래서 뭐야, 그러면은 시너지가 좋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메인 딜러가 강하다 이꼬르 사이퍼가 할 게 있나? 나는 이제 그런 이제 느낌을 접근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퍼가 이런 구조에서 활약을 하려면 앞서 우리가 이제 평가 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메인 딜러의 딜이 보스 라운드에 집중될 수 있도록 사이퍼가 이 코인 딜을 이용해서 딜 분배를 잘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좀 강한 딜러를 가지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사이퍼랑 만약에 쓰시게 되면은 오히려 어떤 느낌이냐면, 사이퍼를 굳이 쓰지 않고 그럼 여기다가 사이퍼 자리에다가 더 좋은 서포터를 쓰는 게 메인 딜러가 더 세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 실제로도 그래. 만약에 사이퍼 자리에다가 뭐 트리비를 쓴다라던가 뭐 예를 들어서 썬데이를 쓴다라던가 뭐 등등등 쓰면은 그 메인 딜러가 더 강해지기는 합니다. 근데 그 애들은 결국 적한테 데미지를 직접 넣는 그런 역할은 해주기가 좀 힘들단 말이에요. 뭐 트리비 같은 친구는 추가 공격을 하거나 이렇게 공격을 하면서 피를 깎기는 하지만 사이퍼처럼 그래도 유의미한 어떤 딜량을 내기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사이퍼를 쓰실 분들은 메인 딜러의 강한 딜에서 좀 누적된 코인을 이용해서 이거를 전략적으로 쓰시는 분들이 의미가 있어요. 그냥 우리 기존에 하던 방식으로 전투를 즐기시는 거면은 그러면 메인 딜러가 강하면 강할수록 사이퍼가 조금 애매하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코인을 계속 모아가지고 한 200만 데미지를 나중에 한꺼번에 터트려야 되나? 근데 그럴 거면은 그냥 더 좋은 서포터 써가지고 메인 딜러 강해지면 되니까. 자, 그러면은 오케이, 그럼 메인 딜러가 약한 곳에 사이퍼를 넣어서 그러면은 파티 DPS를 좀 보완해야겠다 라고 접근을 한다면 이것도 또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 메인 딜러가 약하면 애초에 사이퍼한테 코인이 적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이퍼로 메인 딜러의 딜을 보완하자라고 생각하고 접근을 하면은 오히려 애매해져. 그래서 오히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사이퍼란 캐릭터를 잘 쓸 수 있는 곳은 메인 딜러가 어느 정도 화력을 잘 내주는 파티가 그나마 사이퍼가 활약하기 좀 좋은 파티라고 생각을 합니다. 메인 딜러가 힘이 빠지는 파티에서 사이퍼를 쓸 거면 이제 사이퍼를 완전 서포터 세팅을 해가지고 얘가 하는 추가 공격이나 얘가 갖고 있는 어떤 디버프나 이런 거를 활용해서 진짜 100% 서포터로 활용을 해야지, 사이퍼의 딜량을 이용해서 보완하겠다? 이거는 조금 구조적으로 좀 아쉬운 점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메인 딜러가 화력을 잘 내주는 파티에 집어 넣어서 여기에서 사이퍼의 이 죽창 딜 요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내가 이거를 1웨이브에 좀 쓸 건지 2웨이브에 쓸 건지 이거를 좀 전략적으로 잘 쓰는 게 낫다. 그래서 사이퍼는 수동 손컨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캐릭이다 라고 좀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퍼 자체가 true damage를 넣는 거는 좋은데 얘가 딜을 넣는 방식 자체가 적 보스 하나가 있을 때 혹은 양옆에 좀 한두 마리 정도? 요 정도 있을 때가 그나마 좀 쓰기 좋은 거고, 몬스터가 많이 쫙 있을 경우에는 또 사이퍼 쓰는 게 조금 굳이 그렇게 쓸 필요는 없는 느낌이니까 좀 사이퍼를 쓸 때는 이 유저가 우리가 조금 이제 사이퍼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어떻게 쓸 건지 전략적으로, 그러니까 전략무기야 사이퍼는. 그냥 대놓고 카스토리스처럼 쏴라 해갖고서는 그냥 바바바바방 쏴갖고서는 그냥 전멸시키는 그런 어떤 무기가 아니라 전략적으로 딱 내가 갖고 있다가 지금이니 하면서 딱 쓰는 그런, 그래서 오히려 그런 부분이 턴제에서는 재미 요소긴 하거든요. 캐릭터 자체가 그냥 딸깍 해갖고서는 팍 다 때려 부수는 그런 캐릭터도 뭐 필요할 수는 있겠지만 내가 특정 순간에 특정 빌드와 특정 무대에서 얘를 썼을 때 안 되던 곳을 뚫을 수 있고, 혹은 내 파티가 좀 기믹적으로 수행하기 힘든 무대였는데 이 친구를 통해 가지고 그 기믹을 해소하면서 고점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이제 캐릭이니까 사이퍼는 요렇게 좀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